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딥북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324원이고 지금 업비트에서 상장을 한 다음에 지금 이 고가 자리에서 버티다가 슈팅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 자리를 버틸 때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거는 쏠려고 하는 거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쏘고 있는 상황이시고요. 자, 제가 업비트 상장 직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저는 분명히 크게 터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잠깐 확인해 보실게요. 추세가 딱 끝나는 시점에서 업비트 상장 터진 거기 때문에 진짜 크게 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지만 하락 추세가 끝나가는 시점에서 업비트 상장 터진 거라서 이거 크게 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때가 딥북이 207원이었는데 지금 현재 324원이기 때문에 70%가량의 상승이 터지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 소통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진짜 대박이 나신 거고요. 자, 이런 대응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딥북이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우리 소통방에서 타점 도와드리고 있고요. 우리 소통방은 최소 50배 정도로 진입을 하다 보니까 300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갔어요. 자, 딥북이 지금 정말 폭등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매수를 그러면 지금 해도 될까요? 라고 문의가 상당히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 현재는 끝나는 신호가 보이지 않아요. 충분히 잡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자, 딥북의 주봉을 보시면 자, 엄청난 대하락을 겪다가 이제 방향을 완전히 턴을 하면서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V자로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거래량을 절대로 속일 수가 없어요. 최저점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완전히 장악을 했기 때문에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지금 세력들이 만들어가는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딥북의 소개를 보시면은 수이 관련한 프로토콜이세요. 그래서 고성능과 저지연 on-chain 거래소를 제공한다라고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수이 거래량이 상당히 폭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딥북의 수요도 당연히 많아지는 거고요. 자, 그래서 수이랑 같이 갈 수밖에 없고 수이가 5월 1일에 두바이에서 베이스 캠프가 열립니다. 상당히 좀 대형 이벤트라고 보여주고 있는데, 자, 수이 공식 재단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두바이에서 베이스 캠프가 열리게 되고 엄청난 스폰서들이 등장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엄청난 기관 투자가 들어오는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1tier 스폰서, 여기에는 월러스 프로토콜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방송에서 월러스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 1tier 스폰서랑 2tier 스폰서, 3단계, 4tier 스폰서. 그래서 엄청난 이 기관 협력이 들어오기 때문에 자, 결국에는 이 수위는 더 갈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수위도 지금 시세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딥북의 시세도 올라갈 거다라고 예상을 하는데, 딥북은 최근에 바이낸스에도 선물 상장을 했기 때문에 바이낸스 현물 상장까지 터질 수가 있습니다. 자, 딥북은 지금 토큰이 발행이 된 지 거의 정말 얼마 안 됐어요. 한 6개월밖에 안 됐다 보니까 신생 토큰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는 거래소 상장을 줄줄이 늘려가고 있는 시점이고요. 업비트에도 상장을 잘했고 비트겟, 맥시, 게이트아이오, 그러니까 웬만한 거래소 다 이제 상장을 해나가고 있는데 top tier 거래소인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OKX까지 기대가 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상장을 연속으로 하면서 정말 시세가 터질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런 거래소 관련한 정보는 우리 소통방에서 디테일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딥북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소통방에서 상장 관련 정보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정보는 제가 극비 정보이기 때문에 방송에서 그대로 오픈은 할 수가 없고요. 자, 딥북의 전체적인 차트를 놓고 보시면은 지금 하락 추세가 딱 끝나는 시점에서 이제 턴을 해서 역대 거래량이 터지고 있는데 이 고점에서 터졌던 거래량보다 그 이상의 거래량이 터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진짜 전고 돌파를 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 타점 잡아가실 분들은 저한테 딥북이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소통방에서 매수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자, 딥북은 정확하게 세력들이 물량을 장악해서 만들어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조심은 하셔야 되세요. 자, 최근에 세력들이 움직이는 패턴을 보시면은 이 바운스 토큰의 경우에도 바닥에서 10배가량 올라서 개미들이 다 따라 붙었어요. 세력들이 물량을 한 방에 던졌기 때문에 10만원 찍다가 17,000원 돼가지고 마이너스 80% 돼서 물리신 분들 진짜 많으세요. 그리고 아르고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바닥에서 10배가 쫙 올랐다가 세력들이 한 방에 던졌기 때문에 자고 일어나니까 반토막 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딥북도 완벽하게 세력들이 만들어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세력들의 목표가가 오기 직전에 다 던지고 나오셔야 되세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저한테 딥북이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이 목표가를 제가 문자로 전송을 해드릴 겁니다. 이 목표가가 오기 직전에 전략 매도를 하고 나오시면 되세요. 정보 제공은 100% 무료이고요. 자, 욕심을 내기보다는 적정선에서 수익을 보는 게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문자로 목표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선착순 30분에 한해서 가능하시고요.
혼자 타점 대응 어려우신 분들은 소통방에서 매매를 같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입장하시면 되시고요. 아르고로도 5000%의 수익을 냈어요. 390원에 매수해가지고 800원에 전량 매도했어요. 자, 이때 세력들 목표가 직전에 제가 다 팔라고 말씀드려가지고 100%가량의 상승이 3일 만에 터졌어요. 우리 소통방 같은 경우는 최소 50배로 진입을 하다 보니까 5000%의 수익이 터진 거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는 펭구로 진짜 졸업하셨습니다. 퍼치 펭귄이 엄청나게 급등을 했는데 지금 불장의 초입이기 때문에 수익 날 수 있는 코인들이 엄청 많으세요. 우리 소통방은 졸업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졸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딥북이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최대한 입장 도와드리고 있고요. 수익 날 수 있는 코인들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상장 5시간 전에 카운트다운 돌아갈 때 말씀드려서 상장 비밀 150%가량 터졌어요. 지금 신고가가 계속 터지고 있고 우리 소통방에서 이때 매수 들어갔습니다. 지금 쫙 올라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있고 매도가 안 나와요. 아무래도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풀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이 코인이 정말 극비급의 코인이라서 대형 호재를 아시는 분들의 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우리 소통방에서 이런 극비 정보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딥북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